예수 안에 있는 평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에 평강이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평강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불법을 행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서도 이 법을 어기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항상 마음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평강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줄기차게 사랑하고 목숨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진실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환난이나 역경이 와도 나는 주님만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모세는 히브리서 11장 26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그 안에 주님을 위하여 사는 기쁨이 충만하였기 때문에 고난을 달게 받는 것인 것입니다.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 고난이 오히려 기쁨이 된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환난 중에서도 평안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한 사람은 항상 두려움과 근심 속에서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세상에 평안을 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물질보다 더 사랑하시고 내 자신의 중심의 삶보다는 주님을 중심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고, 정말 쾌락보다는 세상의 쾌락보다 하나님의 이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 때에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정받게 되고 그 사랑을 인해서 여러분과 저에게 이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평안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에 감동되지 아니하고는 결단코 평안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정말 기도지 않고는 심령에 주시는 이 성령의 충만함과 평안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크리스찬이지만은 정말 이 마음속에 진정한 평안과 기쁨은 성령을 통해서 주시기 때문에 정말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과 이거 얼굴 보면은 벌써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오늘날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면 이 코로나 전염병이 몸에 들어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교회에 피해가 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절하고 예배를 거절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은 자신에게 얼마나 이게 마이너스가 나고 자신에게 영적 생활에 얼마나 피해가 되는지, 이것은 인간의 생각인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는 공포의 두려움과 이 두 마음 때문에 방황하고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도 정말 진정한 기쁨과 정말 환희에 찬 이 평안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새벽 예배드리고 수요일 예배드리고 금요일 예배드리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령 충만 부어주시고, 그 성령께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이제 성령께 맡길 때에는 그렇게 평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의 어떤 상황도 이 평안을 뺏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성령께 맡길 때만이 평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범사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맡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정말 힘으로 능으로 안 되는 일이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셀리더나 또 가까운 정말 영적으로 기도하는 분들을 모셔다가 한번 예배를 드려보세요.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한번 예배 드려보세요. 뜨겁게 성령 충만하도록 예배를 드려보세요. 성령께 감동되어서 마음에 정말 평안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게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여러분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평안으로 이 성령으로 인도받는 그리스도의 평안이 심령에 머물러야만이 진정한 감사와 찬양이 심령에서 솟구치는 것입니다. 우리 개개인이 성령으로 인도받고 우리 자녀들이 성령으로 인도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스스로 감당하려고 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예요. 맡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무슨 일이든 스스로 감당하려고 하기보다는 차라리 주님과 모든 예배에 참여하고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의논하고 도움을 구하는 그런 자들이 바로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수단과 방법에 앞서서 성령의 지혜를 기도로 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철저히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주님의 평안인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울수록 정말 여러분 심령이 평안하고 가정이 평안하고 직장과 사업이 평안하고 무엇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세요.